후보를 낸 그 자체가 잘못된 겁니다. 대통령의 사면권은 굉장히 엄중하고 또 사법부에 대한 견제 기능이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걸 사면을 통해서 후보를 냈다는 국민의힘은 대단히 잘못됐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또 하나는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죄가 없습니까? 요즘 보니까 뭐 구속 안 되니까 죄가 없는 듯이 그렇게 행동하는 거 보니까 참 국민들을 2년 가까이 그렇게 힘들게 괴롭히고 국회에서 일당 독재를 일삼던 민주당이 이재명 대표는 이제 죄가 없는 듯이 행동하는데, 저는 이재명 대표가 죄가 있는 사람이다. 대한민국 역사상 죄가 있는 사람이 야당 대표를 하는 것도 그것도 꼴불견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까치산 시장의 상인분들 계시는데 문재인 정권 때 요즘 남대문 시장 가면은 우리 공화당의 조원진이 우리 공화당에 옳았다 그래요. 팬데믹 때 우리가 with 코로나 하자. 이 with 코로나 1년만 더 땡겼으면은 자영업자들, 시장 상인들 죽음으로 몰지 않았지 않습니까? 좌파들이 도대체 더불어민주당의 문재인이나 좌파들이 무슨 짓을 한 겁니까? 1년만 더 땡겼어도 우리 자영업자들 이렇게 고통에 벼랑에 몰리진 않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남대문 시장 요즘 가보세요. 뭐라 하는지. 그때 조원진이나 우리 공화당이 with 코로나 하자, 백신 개발되고 유럽에서 손흥민 축구 보는데 마스크 다 아무도 안 끼고 있는데 우리만 정치 방역한다고 마스크 끼가지고 자영업자나 소상공인들 그리고 시장 상인분들, 식당 하시는 분들 다 죽음의 벼랑에 몰고 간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이 심판을 하셔야 돼요. 정치 권력이 저렇게 오만하고 국민을 무시하고 자기 마음대로 내로남불, 부정부패, 무능, 무책임, 이러한 정치 권력에 대해서 회칙을 드셔야 됩니다. 채찍을 드셔서 너희들이 잘못했다. 도대체 윤석열 정부 들어서 민주당이나 국민의힘이 뭘 잘했습니까? 한쪽은 부정부패, 내로남불, 새빨간 정책을 가지고 국민을 호도했고, 한쪽은 저도 그 당에 10년을 있었고 국회의원을 3번 했지만은 저렇게 무책임하고 무능하고 저렇게 국민을 무시하는 정권, 정당은 처음 봤지 않습니까? 이제 거대 양당에 대해서 우리 국민이 살아있다, 강서구청에 있는 강서 주민들이 살아있다는 것을 어떻게 보일 겁니까? 전국의 많은 국민들은 강서구를 보고 있습니다. 도대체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 윤석열 정권 들어서 이재명의 민주당이 돼서 얼마나 많은 고통을 줬습니까? 국민을 무시하는 그러한 사람들, 이번 강서구 보궐선거를 통해서 채찍을 들어주십시오. 너희들이 아니더라도 대한민국의 정치인도 있고, 너희들이 아니더라도 올바르고 깨끗하고 용기 있는 정당도 있고, 너희들이 아니더라도 강서구청의 이런 강서구청장은 우리 강서 주민들이 뽑는다, 이러한 인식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채찍을 들고 양당에 혹독하게 벌을 줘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도 빨간색만 꽂으면은 40%, 파란색만 꽂으면은 40%, 좌파들이야 정의당도 있고 진보당도 있고 녹색당도 다 있어요. 오른쪽에는 국민의힘 빼고 우리 공화당이 7년 동안 얼마나 깨끗했습니까? 문재인 정권 저 서슬퍼런데 문재인 퇴진 운동을 했고, 코로나 팬데믹 빨리 종식하자고 with 코로나 주장했고, 우리가 가는 한 걸음 한 걸음이 바로 국민의 바다 속에서 국민의 눈높이에서 한 거 아닙니까? 권력을 가진 자들이 오만해지면은 국민은 안중에 없는 겁니다. 권력을 가진 자들이 국민을 두려워하지 않으면은 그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들한테 가는 겁니다. 이번에 강서구청에 아니 민주당 구청장 한 사람 더 뽑는다고 무슨 의미가 있어요? 국민의힘 구청장 한 사람 더 뽑는다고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국민이 살아있는 모습은 국민이 선택입니다. 지금까지 더불어민주당 이재명의 민주당이 잘못됐다 싶으면은 민주당 안 뽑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까지 윤석열 정부나 국민의힘이 너무 무책임하고 내로남불이다 싶으면은 그 사람들 안 뽑으면 되지 않습니까? 오른쪽에는 깨끗하고 당당하고 용기 있고 대한민국의 약자의 국민의 편에 서 있는 우리 공화당이 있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은 돈을 가진 자들만 사는 나라입니까? 대한민국은 권력을 가진 자들만 사는 나라예요? 대한민국은 언론과 친한 놈들만 사는 나라입니까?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대한민국은 누군가는 가지지 못한 분들을 위해서, 누군가는 어려운 서민을 위해서, 누군가는 대한민국의 청년들을 위해서 미래를 얘기하고 희망을 얘기하고 그들과 함께 대한민국다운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는 그러한 정당이나 그러한 정치인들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저는 우리공화당 당대표로서 이명호 후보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강서구에서 40년 이상을 살고 강서구의회 4번 하고 강서구의 의장까지 했는 분, 지금 맡겨도 강서구의 골목골목을 다 알고 강서 주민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그들이 무엇을 힘들어하는지, 그들이 무엇을 아파하는지를 알고 있는 그러한 후보가 바로 이명호 기호 6번 우리공화당의 이명호 후보 아닙니까, 여러분?
됩니다.
어느 날 파란색 타고 낙하산으로 내려오면 되는 거예요?
안 됩니다.
사법적 문제가 있어서 수십억의 돈 세금으로 지불되는데 이 돈을 장난치듯이 얘기하는 후보, 그런 후보가 되겠습니까, 여러분?
안 됩니다.
강서구의 까치산 시장에 있는 우리 상인들부터 일어납시다. 저 조원진과 우리 공화당은 그 어려운 코로나 팬데믹 시절에 시장 상인분들한테 힘을 드리기 위해서, 시장 상인분들한테 힘을 드리기 위해서 전국의 100여 곳을 시장을 다니면서 그들과 함께 호흡했습니다. 어느 정당에서 어느 정치인이 그러한 행동을 할 수가 있었습니까? 우리 공화당이 오른쪽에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국민의힘이 아니라도 우리 공화당이 오른쪽에 있다는 걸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왜 왼쪽에는 더불어민주당도 있고 정의당도 있고 녹색당도 있고 진보당도 있는데 오른쪽에는 왜 국민의힘 하나만 있어야 됩니까?
맞습니다.
그러니까 오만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건방져지는 거예요.
맞습니다.
존경하는 강서구민 여러분, 전국에서 다 봅니다. 강서구에서 제발 우리가 말하는 선거혁명 한번 이뤄봅시다. 그것도 지나가면 얘기할게요. 지금 개혁을 하라고 했더니 더불어민주당은 국회 일당 독재에서 개혁은 고사하고 퇴보적인 정책만 냅니다. 국민을 아랑곳하지 않아요. 대한민국의 헌법적 가치도 무너뜨리고 정체성도 무너뜨리고 체제수호, 자유민주주의 체제, 자유시장 경제에 맞지 않는 수많은 법률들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국민의힘은 뭡니까?
정권을 바꿨다고 자기들은 보수 정당이다, 보수 정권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보수 정당 보수 정권 같으면은 보수 정당 저 보수 정권답게 놀아라 말이야. 그냥 이재명 사법 리스크 하나에 매달려가 있는 보수 정당 보수 정권 옳지 않습니다. 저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죄가 있다고 보는 사람이에요. 그렇지만은 야당 대표니까 만나기 싫어도 만나줘야 되나. 그래야지 국민들이 살아남을 거 아닙니까? 국민들이. 그렇지 않고 당대표도 마찬가지고 전부 다 저렇게 하는 협치의 정치가 없고 개혁의 정치가 없고 대한민국의 국민이 없는 정치, 이제 강서구에서 바꿔봅시다. 강서구민들이 자존심을 가지고 대한민국의 국민이 살아있다. 더불어민주당 너희들이 잘못했다. 국민의힘 너희들이 잘못했다고 강서구의 주민들께서 위대한 선택을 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저는 우리 공화당 창당에서 국민의힘 중심 새누리당을 탈당해서 이미 7년째 들어갑니다. 저한테 남은 것은 재정적인 압박 비다고 좌파들이 저를 고소 고발해가지고 재판만 6, 7건 남아있지만은 눈 하나 깜짝 안 합니다. 왜? 우리 공화당이 가는 길이 옳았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공화당은 자기 자신의 사리사욕이라는 게 없어요. 그야말로 국민의 바다 속에서 국민의 눈높이에서 가지지 않은 분들을 대변하고 권력에 희생하고 있는 많은 피해보는 국민들을 대변하는 것이 우리 공화당이었다. 이제 6년 7년 봤으면은 우리 공화당 기호 6번 이명호 후보 빵 찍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야지 이 힘들어하는 대한민국 국민들한테 강서구에 우리 유권자분들이 희망을 줄 수 있는 그러한 구청장 선거가 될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한 표가 얼마나 소중한가. 오만과 독선과 무책임과 무능에 국민의힘으로 그냥 갈 거냐? 그렇지 않으면 부정부패, 내로남불, 새빨간 민주당으로 그냥 갈 거냐? 그것이 아니라 녹색당이 아닌 진짜 녹색 우리 공화당으로 갈 거냐? 여러분의 선택에 담겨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여기에 녹색으로 후보를 지지하고 선거운동을 하시는 분들은 100%, 놀랍게도 100% 자원봉사자입니다. 대한민국의 정치가, 대한민국의 선거가 돈을 쓰는 선거, 정당의 돈을 가지고 하는 선거가 아니라 100% 자원봉사자들이 움직일 수 있는 그러한 선거, 그것이 선거혁명이고 그것이 이 강서구에서 이루어야 될 유권자들의 혁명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오늘 기호 6번 이명호 후보를 지지하기 위해서 함께해 주신 강서구 주민 여러분께 진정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은 국민이 주인입니다. 권력을 가진 자들이나 언론과 속닥속닥하는 자들이나 권력 외에 나머지 자기들끼리 내로남불 자기 정치하는 자들의 나라가 아닙니다. 국민이 주인된 나라. 강서구의 주인이 누군가? 더불어민주당도 국민의힘이 아닌 강서구 주민이 주인된 그러한 강서구, 그것을 원하신다면 기호 6번 이명호 후보를 지지해 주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기호 6번 깨끗하다, 능력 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 50만.